네, 이곳은 문경새재 여궁폭포 휴게소입니다. 지금 상사화가 피었네요. 1년에 한 번씩. 이 상사화 전설은 아시죠? 아주 꽃도 아름다운데 그 사연이 너무나 애절합니다. 그 사연을 말하자면은 이거 꽃과 잎이 만날 수가 없어요. 잎이 다 지고 나면 피는 그 상사화입니다. 이 상사화 전설을 아시죠? 그래서 지금 촬영했다가 다음에 다른 분량이 없을 때 올리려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문경새재 여궁폭포 휴게소입니다. 민박도 예약받고 있네요. 여러분들 많이 이용해 주셔서 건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. 예, 문경새재 지킴이가 말씀드렸습니다.